안녕하세요, 술수리입니다. 술수리 오늘은 통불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제가 주로 여기 배달시켜 먹었었거든요. 이 집 맛있는 거는 전 닭껍질 튀김이랑 어, 어, 닭발, 무뼈 닭발 요렇게 주로 시켜 먹었는데 오늘은 음, 떡볶이도 궁금해서 로제떡볶이 시켜봤어요. 랑 무뼈 닭발. 음. 하, 퇴근하고 먹는 술이 제일 맛있는 술 아니겠습니까? 음. 감사합니다. 음. 음. 소주 시켰어요. 여기는 소주가 사천오백 원입니다. 네. 소맥. 오랜만에 하찮은 섞음입니다. 음. 대충 뭐 섞였겠지. 닭발 매운맛으로 시켜가지고 맵쌉해요. 음. 짠! 사실 오늘 닭볶음탕 좀 먹고 싶어가지고 그 국물에 밥 이렇게 으깨서 먹고 싶었는데 인터넷에는 나와 있었는데 막상 오니까 메뉴가 없네요. 음.
주먹밥이 나왔지만 주먹밥이 아닌 비빔밥으로 먹는 귀차니즘이 강한 술수리입니다. 소맥 짠! 음.
완료되었습니다.
이제 배가 좀 찼습니다. 네. 음. 아, 배가 고파서 허겁지겁 먹었네요. 음. 오늘 알바하면서 음, 아, 오늘은 손님이 좀 없었어요. 음. 그래서 실수할 확률이 적죠. 음. 어쨌든 오늘 실수 안 했습니다. 짠. 어, 네. 아, <laughs> 아, 아니요, 아니요.
많이 매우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떡볶이 나왔어요. 어, 냄새 되게 좋다. 음. 세안주가 왔으면 응당 한 잔을 해야죠.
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. 배달의
짠! 음.
배차되었습니다.
로제 떡볶이는 이 소세지가 대박이거든요. 짠! 음. 제가 원래 비엔나 소세지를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떡볶이에 들었는 건 먹어요. 희한하게 그 소스랑 어울리죠? 음? <clears throat> 어, 이건 뭐지? 짠! 음.
접수되었습니다.
감자핑인 것 같아요. 음, 쫄깃쫄깃해요. 음. 짠! 음. 음, 음. 음. 환상의 조합이네요. 주먹밥, 달걀찜, 그리고 닭발. 음흠.
한 번 더 똑같이 먹어볼게요. 달걀찜에 참치 주먹밥, 음. 무뼈 닭발 올려가지고 짠.
이게 뭐
음. 이제 확실히 이건, 이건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. 떡볶이보다 무뼈 닭발이 훨씬 맛있어요. 불맛도 나면서. 음.
가면 되겠네. 아니,
짠. 여러분, 저 첫 월급 받았어요. 그래봤자 뭐 일주일에 며칠 안 가지만, 아, 한 달에 며칠 안 가지만 <clears throat> 이걸로 저희 엄마 초밥 사드리고 싶어요. 네. 엄마께서 초밥 먹고 싶다고 하셨는데 못 사드리고 있었거든요. 음. 맨날 저만 촬영 핑계 삼아 맛있는 거 먹는 게 너무 마음에 걸렸는데, 음, 이번에 사드릴 거예요. 음?
네, 맞아요.
특초밥으로 사드려야지.
네, 세네. 근데 그게 그 기사가 왜 네 명, 네 명 와야 돼요. 부천에서 두 명, 두 명, 제가 이제 혜영이 일로 기사는 그 의료진은 네 명 다 되고요. 춘천에서 의료진만 두 명 가는 게 기사 보니까.
아이고. 어, 이러고 왔더니 너무 피곤하네요. 네. 짠. 아.
저 술 먹으면서 이렇게 잠 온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퇴근하고 라방을 켰거든요. 한 이 주, 삼 주 동안. 와, 근데 라방 하, 진행을 하기에 너무 체력이 딸리는 거예요. 일하고 퇴근하고 라방을 하기에. 그래가지고 오늘 라방 대신 술 먹으러 왔는데, 와, 술도 체력이 딸리네요. 음. 앞으로 퇴근하고는 술을 안 먹고 그냥 자는 걸로. 네. <laughs> 음. 오늘 술은 소주 한 병이랑 맥주 오백 씨씨 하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